콩두부님 인사 왜 씹어요?
네. 했, 했, 했지 않아요?
<laughs> 햇햇햇. 효원님 안녕하세요.
네.
뭐예요? 기침으로 대답하신 거예요? 탔어. 나이스! 어, 잘하는데? 좋아 좋아. 공장 갑시다. 공장. 쭉쭉 가. 그냥 가. 쭉 가, 쭉 가. 이거 어차피 점멸 맞으면 끝이야. 거울 꺼낸다. 거울 꺼낸다.
어,
어, 창틀 넘어, 창틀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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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좋아요. 됐어. 여기 맴돌아, 맴돌아. 제자리 돌기. 어, 어, 다시 창틀로 가. 창틀, 창틀. 아이고, 잘 가.
아, 아,
<laughs>
아,
창틀로 가라니까.
아,
띠용. 왜 맞았어요? 해명하세요. 나는 분명히 짝집으로 가를 명령하다를 하였는데 왜 이행하지 못했습니까? 해명하세요.
나가셨는데요, 디코? 다시 들어오셨네.
뭐야?
아, 네, 마이크가 잠깐 끊겨가지고.
<laughs> 듣기 싫다 이거 아니고요?
마이크가 끊-
저 여섯 시에요.
여섯 시가 있어요?
네.
왜요? 방금 주술사한테 썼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저기 효원님 어떻게 머리가 하얘지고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건 좀 해결이 됐나요?
어, 어, 아직도.
아니, 그, 빠- 빠매니 첫인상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 왜요?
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아니, 내 방송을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면서 왜요?
그러니까 딱 첫인상이 그게 아직도 약간 남아있나 봐요.
첫인상이 뭔데요?
랭을 돌리고 계셨죠.
근데 왜 무서워요?
화내고 계셨잖아요.
아니, 채팅은 그렇게 평상시에 자유롭게 치시던 분들이 디코 연결하니까 첫인상 핑계대고 무섭다고 하는 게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래, 무섭다 하면서 방송은 왜 보나?
재밌잖아요.
자기 필요할 때만 안 무섭고 재밌고 디코 할 땐 무섭고. 아, 이거 어렵다. 이거 피하기 어렵다. <coughs> 근데 피했다. 와우. 어, 잠깐만. <laughs> 사레 들렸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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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나이스. 뭐 알아서 잘하는데요? 알아서 잘해요. 내가 뭐 짚어줄 게 없는데. 나 개구위치도 알아요. 오케이. 지금이죠?
여기 문 열렸어요.
확인이요.
나이스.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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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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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으. 대박 사건 소름. 디코가 이게 좋아, 그치?
나이스.
자, 그러면은 메인님부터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 저번 주에 시낭독회 준비한 <laughs> 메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유진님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 말씀.
네, 눈치만 하다가 이제 같이 해보고 싶어서.
눈팅만 하다가
<laughs>
네네네. 우리 유진님의 엠비티아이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 아이에스에프피요.
요 방송 아이 맛집이구만.
<laughs> 아, 메이님 자꾸 치고 들어오네. <laughs> 자, 메이님의 시 낭독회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 시낭독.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두 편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다고 했는데 몇 편 준비하셨죠?
어, 지금 준비한 건 한 편인데 한 편 더 읽어드릴 수 있어요.
저는 두 편을 준비해달라고 그랬는데 왜 한 편을 준비하셨나요?
아, 네, 그러면
자, 시 읽을 생각에 너무 즐겁다는 메이님의 시 낭독회 스타트!
<clears throat> 햇비, 윤동주. 아씨처럼 내린다. 보슬보슬 햇비. 맞아주자. 다 같이.
저 잠깐만요. 타임.
네.
<laughs> 자, 잠깐만요. 시 낭독해야.
네.
책을 읽어드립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 메이가 아니고
아, 네, 책 읽어드린 남자 메이입니다.
일주일 동안 연습 뭐 했어요? 뭐 연습하셨어요? 자, 시 낭송의 달인 메이님의 첫 번째 시 낭독회 스타트.
<clears throat> 아,
저 메이님 굉장히 안타까운 말씀인데 지금 이 상태라면은 시 낭독회 이거 통편집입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윤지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이런,
느낀 점.
어,
일단 웃었어.
어, 일단 웃었으니까 좋다는 뜻이겠지?
아니, 우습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laughs> 안 돼.
저 작집인데 안전합니다.
예, 저도 안전합니다.
저도 안전. 아니요, 불안전.
누군데요?
아니요, 아니요.
샤먼, <laughs> 샤먼인가요?
샤먼?
우편, 우편?
네, 저요, 저요, 저요,
아, 이거 샤먼.
가요 가요 가요
저요, 저요.
어, 두근두근!
가요.
두근두근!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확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의 도끼 잘, 잘 돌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나한테 와!
그러니까 여기 둘은 쿵짝이 좋아, 그치? 두 분이서 그냥 랭킹전도 듀오 맺고 돌리시면 잘 맞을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근데
아이고, 두근두근.
어머, 어머, 어머.
유진님은 싫은가 봐.
네?
<laughs> 싫으,
<laughs>
아니요.
싫으시면, 싫으시면 안, 해, 안 하셔도, 싫으시면 안 하셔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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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나나님은 처음이죠? 디코 시참은.
네, 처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네, 잘 들립니다. 감사합니다. 최강노루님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이구, 까비.
어머.
바이바이. <laughs> 왜요? 왜 웃겨? 아, 몰라, 가. 아이고, 마주쳤네. 어? 안 맞았지, 뭐야? 때려줘야? 이쪽? 여기가 어디야? 어, 저기 있다!
어, 아니,
어딘지 알아요. 가속염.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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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가능. 쌉 가능. 와.
화상. 오.
어머!
어? 아, 그걸 맞아. 아, 내가 피드백. 왜 일로 가요? 아, 옆에 파레트 좋은 자리 놔두고 왜 일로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이제 죽었어, 당신은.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좋은 추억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마지막인가요?
<laughs> 아니요,
우리, 우리 <laughs> 여기까지예요. 다른 분 방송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세상에.
네, 감사합니다. 그럼 소미님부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음, 네네.
저는 사남매맘 소미입니다.
그쵸, 우리 소손 매니저님 언니 되시는.
네, 맞습니다.
네네. 혹시 뭐 엠비티아이 이런 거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이에스티피라고 나오더라고요.
어, 평상시에 소손 매니저님이 오시면은 언니분들 게임 못한다고 그렇게 디스를 하는데, 이거 언니분들 그래도 방송 보고 알아챌 수도 있는데 괜찮느냐 하면은 못하는 거 본인도 알아서 상관없어요. 이렇게 약간은 동생으로서 시건방진 포지션 괜찮나요?
항상 그래요.
아, 원래 항상 그런다.
익숙해졌습니다. 한판 하면 한 잔소리만 한 열 마디 들어요.
아, 그럼 소손 매니저님은 어떻게 만족할 만한 실력을 보여주시던가요?
아니요, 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 윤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텐션 뭐예요?
네,
패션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초미세먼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미님이 검사를 잘못한 듯. 왜요? 소소 매니저님이 느끼시는 언니분의 엠비티아이는 뭐길래요? 우리 언니 성격 저거 아닌데 하고 계시는데 소미
약간 몽상가 뭐 그런 거라고 나오던데 아닌가?
본인은 만족하셨는데 소소 매니저님이 아니라고 하는 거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나는 마음에 드는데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아느냐. 그렇죠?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
티피래요, 티피. 여봐, 쥐뿔도 모르면서 동생 나부랭탱이가 어? 언니 성격 어디서 태클을 걸어. <laughs> 저 소소 매니저님이 지금 채팅창에다가 반말 치시면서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아니 왜 반말을 하세요? 언니분은 게임하고 계시는데 그 채팅 못 봐요.
어, 여자 옆에 안 보이네요?
네, 어, 신기하네요.
어, 저 일단 석상
뭐야, 몸은 아, 평타야? 확인. 저기, 어, 네, 그쪽 맞아요, 맞아요. 그쪽 가서 팔레트 내리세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 그렇죠?
여기, 여기 베란다, 베란다. 아니 베란다, 베란다. <laughs> 베란다. 좋아요. 다시 내려가. 여기 바로 앞에 구멍. 그렇죠. 내려가서 팔레트 내려요. 팔레트 내려. 왼쪽, 그리고 왼쪽. 좌회전, 좌회전. 완벽한데? 어, 잘하시는데? 좋아요. 그리고 저 팔레트 내릴까?
움직이고 있어요.
팔레트 내릴까요?
네.
좋아요. 내려. 나이스. 돌아. 직진. 정문으로 갑시다. 뒤는 내가 봐줄게요. 정문, 정문. 병원 정문. 아니 정문. 아니 여긴 정문이 아니야. <laughs> 여긴 정문이 아니야.
할 수 있다.
맞았다. 됐다. 와우.
할 수 있다. 오.
한 명. 한 명 누구지? 윤솔. 어디야?
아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좋아.
오케이. 야, 이게 되네. 신기하네요.
아,
와, 대박.
진짜 해독 속도 엄청나네요.
어, 대박.
이탈 소다님부터 인사 한 말씀.
네. 안녕하세요. 소다라고 합니다.
혹시 엠비티아이 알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엔티제이예요.
소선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소미님 디스를 그렇게 평소에 하셨는데 같이 게임하고 오시면은 뭐 힘들었다, 놀아줬다 하시는데 묘직이 어글 문제 없었고 묘직이 구출 문제 없었고 마지막에 샤먼 혼자 남았을 때 어글도 상당히 수준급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가끔씩 간헐적으로 조금 잘하는데 저랑 아까 전에 할, 네, 오늘 아까 저랑 했을 때는 안 그랬어요.
오늘이 그날이다.
진짜로. 제가 영상 저, 저장한 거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아까는 제가 분명히 캐리를 했거든요. 진짜 그래가지고 게임 채팅방에도 와 방금은 내가
어, 다소 억울함이 느껴지는 그런 속사포였다.
<laughs>
하긴이요.
진짜 억울합니다.
폭주기관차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되게 긴장된단 말이에요. 부끄러워서. 저 정말 오랜만에 시참하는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러워요.
지금 삼 주 연속인데
아,
뭐 저희도 캐릭터 맞추나요?
어, 원하시면은 그렇게 하죠.
전 심리학자 할게요. 아까 심리학자로 잘했어요.
계속 잘했다 어필 안 하셔도 돼. 알아요. 믿어요. 소미님이 아까 잘했다고 또 잘할까? <laughs> 이러고 있는데. <laughs>
<laughs>
아,
저번 주에 못 들었던 삼행시를 듣고 싶습니다.
아, 그러네요.
와, 그, 그, 잠시 그 생각의 시간을 좀.
빠. 네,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그럼.
아, 얼마든지요.
어른이다.
아, 어른이죠, 어른.
어른이다.
아, 다 컸지, 다 컸지.
그거 리액션 쳐줄 시간에 나 같으면 삼행시 준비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수능 준비할 때도 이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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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야 되지?
또 삼행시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미치겠다.
<laughs>
빠순이, 빠돌이.
빠매님 계속 쫓기시나요?
네네네.
어, 빠매님 계속 쫓기시나요? 오케이.
그걸 아이디어야?
그게.
<laughs>
그게 아이디어야? <laughs> 확인이요. <laughs>
네가 문제예요, 네가.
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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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그거예요.
저 이거 해독기 다 돌리고 제가 일으켜 세우러 갈게요. <laughs> 님 계속 쫓기, 시, 계속 매일 쫓기지.
귀신이 들어왔나? 지금 이 방에?
야, 나 이거 풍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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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탈. 오, 진짜 목표 조각가.
조각가.
아이, 뭐 풀존재만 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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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눈 던지지 마. 눈 던지지 마. 근데 이렇게 했는데 왜 나한테 오냐? 왜 또 나한테 오냐? 저기 심리학자님 누우셨잖냐? 저기, 아니, 아니 저 심리학자님 못 가. 아, 진짜 짜증나게.
<laughs>
빠매님, 좀 공격적인 삼행시도 괜찮나요?
네네네. 아, 괜찮죠. 뭐 저번에는 쌍욕도 하셨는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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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인가?
엄마, 엄마, 엄마야, 우와, 대박, 대박.
오케이, 나이스!
우와, 사랑합니다, 빠매님.
깨요?
안 맞는다고 그딴 거 너나 많이 맞으라고 좀. 아, 맞는다, 맞는다.
어, 왜? 심장이 뛰다 말다.
이거 미안해, 내가 맞는 거였어. 야, 야, 미안해.
어디에요, 어디?
아우, 아우.
아이고.
아, 아직 아직인가요?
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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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 저 아직이에요.
아, 아직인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풍선 잡았어.
이거는 잡았어요?
네네, 잡았어요.
아드각이에요?
나 맞았어. 저, 저 잡아야 돼. 풍선.
아,
오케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와, 달려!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야, 왜 나한테 와. 저 소녀 있잖아.
저기 소년 전대요. 오케이.
이 뚜벅이 빡빡이는 어쩔래? 하, 우리는 삼팔한다.
어, 좋아요.
또 안 빨라져요?
거기 아닌데 반대문인데. 아우, 진짜 저 심장 아파요.
<laughs>
지금 손 떨려요.
왜요?
너무 긴장했어요.
<laughs> 왜 갑자기 목소리 차분한 척하고 계세요?
잘하셨.
<laughs>
<laughs> 아까 달려! 이럴 때 언제고?
이제 좀 정신을 차렸어요.
말투가 달라요. 왜? 차렸어요. 아까는 안 그랬잖아요.
<laughs>
소녀 잡으라면서요.
빠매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 찢어버렸지 그냥.